여러분, 지금 사업 자금 때문에 머리 아프시죠? 은행 대출, 금리는 높고 심사는 깐깐하고. 그런데 정부가 공짜로 돈을 주고 심지어 싸게 빌려주기도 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걸 몰라서 매출은 오르는데 자금은 항상 부족한 사장님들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무상지원금 진짜 공짜 돈. 저금리 정책자금 정부 대출. 정부와 같이 결제하는 바우처. 보증서 대출까지 한 번에 싹 정리. 몰라서 못 받는 시대는 끝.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정부가 원하는 기업처럼 보이는 법 완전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읽기 쉽게 풀어쓴 중소기업 컨설팅 실무 바이블 3편 파트 3 정책자금 편입니다. 지금 바로 정책자금 제대로 챙기러 가시죠. 1. 정책자금이란 무엇인가? 정부가 중소기업 소상공인의 성장과 경쟁력 강화를 위해 저금리로 자금을 빌려주거나 무상으로 지원금과 바우처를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시장의 실패로 인해 민간 금융기관에서 자금 조달이 어려운 기업에게 성장, 고용 창출, 기술혁신, 수출 촉진을 목적으로 법령에 근거해 다양한 형태로 지원합니다. 주요 제공기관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소상공인진흥공단, 기술보증기금, 신용보증기금, 지자체, 각 부처 등이며 정부 정책과 사회 트렌드, 디지털 전환, 친환경, 고용 안정 등에 따라 매년 내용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이 무상자금은 공짜로 받는 지원금, 그러나 심사는 까다롭다. 무상자금은 기업이 정부 정책에 부합하는 사업활동을 할 경우 반대급부 없이 금전적 지원을 받는 제도입니다. 갚을 필요 없는 출연금 형태라 매우 매력적이지만 심사 과정이 철저하고 까다롭습니다. 대표적인 무상자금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비 창업 패키지. 창업 전 아이디어만 있어도 신청 가능. 최대 1억 원 무상 지원. 사업계획서 작성, 발표 심사, 선정, 자금 지원. 초기 창업 패키지. 창업 3년 이하 기업 대상. 최대 1억 원 지원. 시제품 제작, 마케팅, 투자 유치에 활용 가능. 창업 도약 패키지. 창업 3에서 7년 기업에게 최대 3억 원 지원. 제품 고도화, 글로벌 진출, 대기업 협업까지 포함. 기술 개발, R&D 지원 자금. 중소기업이 신기술 신제품 개발 시 연구개발비 최대 75% 지원. 최근 중점 분야는 디지털 전환, 탄소 중립, 수출 지향형 사업. 핵심 포인트. 심사에서는 기업의 기술력, 사업화 가능성, 고용 창출 계획, 정책 적합성을 매우 중요하게 봅니다.
그리고 자금이 집행된 후에도 증빙자료, 지출 내역, 사업 결과 보고 등 철저한 관리가 필수. 3. 바우처 지원은 정부와 기업이 함께 결제하는 제도. 바우처는 특정 서비스, 컨설팅, 마케팅, 인증, 기술 개발 등을 받을 때 기업이 일부 비용만 부담하고 나머지를 정부가 대신 내주는 방식입니다. 기업은 필요한 서비스만 골라 이용하고 비용은 바우처 형태로 정산하는 구조라 자유도와 실용성이 높습니다. 대표 바우처 사업. 혁신 바우처. 제조업, 수출기업을 위한 컨설팅, 기술 지원, 마케팅 분야 지원. 기업 부담금 15에서 40%, 정부는 최대 85%까지 지원. 플랫폼 통해 수행기관 선택 가능. 탄소중립 경영혁신 바우처. 저탄소 제품 개발, 에너지 절감, 친환경 자재 도입 지원. 고탄소 업종은 특히 우대. 중대재해 예방 바우처. 산업안전, 화학물질 관리, 설비 개선, 컨설팅 플러스 시스템 구축. 중대재해처벌법 확대에 대응. 수출 바우처. 해외 진출 마케팅, 전시회, 인증, 디자인 개발 등 해외 수출 관련 비용 지원. 매출 규모에 따라 최대 1억 원까지 지원, 50에서 70% 정부 부담. 핵심 포인트. 매년 정부가 관심 갖는 분야, 디지털, 친환경, 수출 등에 따라 바우처 내용과 지원 조건도 달라지니 정책 키워드에 맞춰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4. 유상자금은 정부가 저금리로 빌려주는 돈. 유상자금은 정부 대출이라고도 불리며 시중은행보다 훨씬 낮은 금리로 자금을 빌려주는 제도입니다. 무상자금 심사보다 상대적으로 덜 까다롭고 규모도 다양합니다. 주로 두 가지로 구분. 운전자금은 재료비, 인건비 등 일상적 운영비용 지원. 시설자금은 공장 확장, 기계 구매 등 시설 투자 비용 지원, 금리도 더 저렴. 대표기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중진공. 제조, 혁신성장, 그린 뉴딜, 신산업 분야 우대. 심사 시 재무제표, 업종, 정책 부합도 중요. 금리 낮고 대출 규모 상대적으로 크며 상환기간 길다. 소상공인진흥공단, 소진공. 자영업자, 소상공인 중심. 대표자 신용점수는 KCB 700점 이상이 중요. 대출 금액은 1억 이내, 소규모이지만 심사 간편. 핵심 포인트. 상환해야 하는 자금이지만 조건이 좋다. 재무제표 관리, 신용등급, 업종 선택 잘 해두면 가능성 높음. 5. 보증서 대출은 정부가 은행의 보증인이 되어주는 제도.
은행 대출이 어려울 때 정부기관이 대신 보증을 서주고 기업은 은행에서 대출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주요 기관, 기술보증기금 기보, 특허, 기술력 보유 기업 대상. 업력 매출 부족해도 기술력만 입증되면 최대 3억 원까지 보증 가능. 신용보증기금 신보. 주로 도소매, 서비스업 등 매출 기반 기업에 유리. 매출 6분의 1 수준에서 여신한도 설정. 신용보증재단. 지역 소상공인 대상, 자영업자, 초창기 사업자 이용. 금액은 적지만 조건 간편, 빠르게 소액 대출 가능. 핵심 포인트. 정부가 이 기업 괜찮다고 보증해주기 때문에 은행이 더 쉽게 대출 가능. 기술, 매출, 지역, 업종에 맞는 보증기관 선택이 중요. 6. 정책자금 활용을 위한 준비 핵심. 기술력 입증자료, 특허, 인증, 연구소 보유 등. 사업계획서는 사업 아이템의 정책 적합성, 고용 창출 가능성 강조. 재무제표 관리는 유상자금 대출 및 신보 활용 시 필수. 대표자 신용점수 관리는 대부분 기관에서 신용등급을 반영. 정부가 관심 가지는 키워드 맞추기. 디지털 전환, 친환경 탄소 중립, 수출, 고용, 기술혁신. 자, 오늘 영상에서 정리한 내용 다시 한번 핵심만 짚어볼게요. 무상자금은 공짜로 받지만 사업계획, 기술력, 고용 계획 필수. 유상자금은 저금리 장기상환 정부 대출, 재무제표와 업종 잘 맞추기. 바우처는 정부랑 같이 결제, 필요한 서비스 저렴하게 이용 가능. 보증서 대출은 정부가 은행에 보증. 신용, 기술, 업종 따라 맞춤형 활용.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정부가 관심 가지는 키워드 맞추는 기업은 자금 받기 쉬워진다. 디지털 전환, 탄소 중립 친환경, 고용 창출, 수출 중심, 기술혁신. 여러분, 자금 고민할 시간에 정부 자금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부터 챙기세요. 신청서 작성법, 심사 꿀팁, 서류 준비법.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사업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정부가 돈 줄 때 당당하게 받아서 성장하시길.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읽기 쉽게 풀어쓴 중소기업 컨설팅 실무 바이블 책을 자세한 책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교보문고, yes24, 알라딘, 영풍문고, 카카오톡 선물하기 쿠팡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